공 좀 예쁜 색깔 공 쓰면 안 돼?
이거 이쁜 거 아니야?
그거 내 거잖아.
여기 뭐 해주고 다니니까.
지난번에 와서도 10개 이상 잃어버려.
아, 무슨 소리야. 무슨 10개나 잃어버려. 말도 안 돼. 고개 흔들지 마.
아, 내 고개, 내 고개인데 내가 못 흔들어?
그래서 당연히.
지난번에 배운 것처럼 부담 없이 잘 치려고 하지 말고 이거 and pick pull.
풀.
그날 연습한 이후로 연습도 안 했지.
바빴어.
바빴어. 표정 하나만 따줘.
왜?
<laughs> 이거 타이트하게 바빴어.
왜? 또 한 번 하라고 못하지.
그날 이후로 연습 안 했지.
너무 바빴어. 애가 셋이잖아. 하루는 민우, 하루는 민영이, 하루는 미나.
소박에 핑계를 피해가지고.
아, 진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핑계 아니야.
지금 때린 거 있지?
<laughs> 내가 이렇게 만져줬잖아.
그거 close 시켜줘. 이거 꼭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핸드폰 번호.
그죠? 375.
내가 1시간에서 1시간 10분.
네. 근데 앞에 팀 홀아웃 하시면 계속 빠지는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시간이 훨씬 맞으실 거예요.
내 건 뜯어놓을게요.
초대하셔가지고 무료로 이렇게 보시면서 막 그런 것도 한번 저희가 연락을 드리거든요. 네.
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오빠 안 봤지?
네.
오빠 안 봤어. <laughs> 오, 이거 무겁나? 여기야? 우리가? 오, 무슨 오빠 채가 너무 없어. 여기다.
아니, 이게 넘어지는 것도 내 탓을 하시면
<laughs> 아니, 채 왜 이렇게 조금 갖고 왔어? 이렇게 하면 돼.
꼭 필요한 것만 쓰니까요. 파3잖아요.
좋겠다. 오빠 이렇게만 하면 돼?
파3.
그것도 없네. 유틸리티나 뭐, 우드도 필요 없네.
파3잖아요. 이거 지난번에 여기 와봤잖아요.
그래도 나는 100이 넘으면 써야 돼.
다 50m, 60m 그렇고요. 긴 게 100m 조금 넘어요.
나 피칭 안 갖고 왔네. 괜찮겠지?
가서 갖고 오세요. 여기는 one ball play만 됩니다. 여기는
두 번 하면 안 되고요.
네, 여기는 파3 연습장이 아니라 파3 그냥 홀입니다.
네네. 네. 네네.
파3 홀.
예쁘다. 이거 누가 줬지?
제가요.
네. <laughs> 왜?
갑시다. 스트레칭 충분히 하세요.
계속 하고 있었어요.
자, 이거 도착해서부터 여기까지 rewind 한번 시켜주세요.
응. 왜?
스트레칭 언제 한 적이 있는지.
했어.
지금 계속 하고 있었다고 했잖아.
내 여기 걸어오면서, 아니, 이렇게 하면서 왔어.
요걸 <laughs> rewind 하면서 진짜 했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얘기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97m. 1번 홀 97m.
나 5번으로 쳐.
여기가 가평에 있는 힐링 더 스테이라는 그 9블럭 체인이에요.
응.
9블럭 체인의 파3 골프장. 우리 동네에 이런 시설이 있다는 게 굉장히 감사할 일인 거죠.
응.
MP 풀스윙 연습하세요. 10번 하세요. 지난번에 여기서 치고 컸어. A로 쳐서 50도로 쳐서 컸는데 여기서 5홀 연속 버디했어. 9홀 돌면서 5홀 연속 버디를 여기서 해봤다. 기록이다, 기록. 근데 파3에서 세운 기록이라 어디 자랑도 못하겠고.
이거 오빠라 생각하고.
좋아요, MP 풀.
네. 어. 그게 또 글로 빠지냐. 와!
공을 때려서 그래요.
그래도 많이 갔다.
이런 거는 잘했다고 스스로 칭찬하면 안 돼요. 못한 거예요. 못한 건 못한 겁니다.
알겠어요.
지금 공을 스윙을 안 하고 공을 까고 있어요. 채를 못 믿어서 그래요.
잘못했네. 잘못했어.
연습한 대로만 하세요.
아, 크다. 우와.
안 다녀, 안 다녀.
<laughs> 근데 이렇게 가끔.
그래서 연습을 안 해.
그래.
관리 상태도 괜찮고 파3에서 굉장히 좀 퀄리티가 있는 파3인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연습하면 진짜 늘긴 늘 것 같은데. 아, 남편을 좀 감동을 시키긴 해야 되는데, 사실. 진짜 한 5번?
그래도 잘 치네.
10번 안에는 하여튼, 이것까지 합치면 뭐, 아니, 10번. 아, 크다.
지금 발로 볼 때 빼내는 거 봤어? 아, 저거 어떻게, 저거 가르쳐줘야 되는데 저 습관 되는데. 아니 거리가 온탕 냉탕. 아, 빨리 오세요. 진행해야 돼요. 퍼팅 그렇게 하세요?
아니야? 퍼팅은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공하고 멀리 있으세요? 무슨 골프가 그래요?
연습한 거잖아.
퍼팅 그렇게 하냐고요.
와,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대박이다.
<laughs> 그냥 가버리는 거 봐. 에이, 정말. 같이 가!
아니, 80m고요. 실질적으로 81m라고 써있지만 체감으로 느껴지는 게 지금 70m였고, 나는 70m 스윙을 했을 때 거리가 딱 맞았죠.
응, 응.
근데 70m를 5번 아이언 잡는다는 건 골프 잘못 배운 거예요. 70m를 5번을 잡는다는 건 이건 골프에 대한 이해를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본인의 거리, 아이언 거리나 이런 것들이 파악이 하나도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지금 파3라 몇 개 안 갖고 왔잖아.
이건 반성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파3인데도 5번, 7번 샌드만 가져왔다는 것도 골프에 대한 이해를 잘못하고 있는 거라니까요.
땀차. 마스크 빼도 돼?
양해를 구하시든가요. 여기는 공기 맑은 가평이고요. 저희는 코로나 방역 수칙을 다 준수했고요. 손 소독하고 참여했고요. 온도 체온 재고 참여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우리 둘이 있고 카메라 감독님 지금 한 30m 떨어져서 저렇게 줌으로 당겨가지고 <laughs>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도 실천을 하고 있고 해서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응. 괜찮아요.
마스크 벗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오빠랑 나랑 허리 뽀뽀를 좋아하는데.
이거 다시 찍어줘.
<laughs>
그거 받아줘. 뭐라고 하는지 다시 받아줘.
됐어.
야, 말이냐 방구냐. 원래 레슨이, 부부 레슨이 제일 어려워요. 오, good shot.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Go go go.
힘들었다.
잘했어요.
네.
아유, 잘했어요. 자, 그 다음 플레이를 뭐를 할 건지 시뮬레이션 하면서 가세요.
<laughs>
<laughs> 이거 진짜 여기 맞으면 <laughs> 아, 이거 떡상 나오겠는데, 떡상?
와, 잘.
좋아요. 잘했어요. 이런 숏퍼트는 과감하게 타이거 우즈가 오른손을 쳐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공을 그냥 오른손으로 때리는 거예요.
네. 네. 응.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응. 응, 응.
지금 왼쪽 라이가 좀 있는데 덜 봤거든요. 그냥 과감하게 치겠습니다. 세게. 이렇게요.
와. 오빠 민우랑 한 번 더 해봐.
제일 긴 파3.
민우가 되게 치고 싶어 하는데 오빠가 또 민우한테 하는 모습이 나한테 하는 모습보다 더 되게 호감적일 수 있거든.
파. 그죠?
응. 나는 보기.
뭐 있죠? 보기. 아, 파 찬스였는데.
응.
파3는 몇 번 만에 on을 시켜요?
한 번.
한 번에 on을 시키고 퍼팅을 두 번 하라고.
응, 응, 응.
그게 파 on이고요. 파4는 몇 번에 on 시켜요?
두 번.
그게 파 on이에요. 두 번 퍼팅해라.
파5는 3 on이야?
그렇지.
음.
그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 <laughs> 그, <laughs> 그냥 열심히 했지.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거를 뭐, 한 번에 올려야 되네, 두 번에 올려.
와, 저 멀리 저 산은 무슨 산인가 저는.
이거 몰랐지. 이거 오빠 이 정도 하면 운동도, 그러니까 칼로리 소모도 되는 거잖아.
그럼
그치? 안녕.
이건 지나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거는 지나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왜 자꾸 여기를 때리고 가냐고.
몰라. 이렇게, 아, 지나간다. 이렇게.
그렇게 지나가. 지금 그건 너무 커. 그지? 그린피만 받고 물값을 계산을 안 했어. 저 아저씨가 생각이 많았구나. 잘했어요. 그게 골프예요.
마무리로 공은 꼭 넣었어요.
그게 골프예요.
네.
홀컵에 공을 넣는 운동이 골프예요.
네.
그리고 홀컵에 공을 넣는 연장은 뭐죠?
응. 컷.
퍼터예요. 그래서 골프는 퍼터가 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결제를 안 하셨어요. 그죠?
네. 제가 실수한 거죠.
지금 그래서 다시 결제를 하려고 왔더니 서비스를 주시네요. 야, 골프장에서 음료값 되게 비싼 거 아시죠? 근데 우리 힐링 더 스테이 파3에서는 서비스로 줍니다. 저만 주신, 다 그러진 않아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또 오겠습니다.
네. Good shot.
와. 오, 오. 들어갔어.